할렐루야! 오늘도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삼 장, 아, 모든 사람들은 위에 있는 권세에 굴복하라. 권세는 다 위로부터 주어진 바가 된 것이고, 권세는 권선징악, 아, 선을 장려하고 악을 징벌하게 하여 있는 것이니 권세에 굴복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게 이제 유명한 그 왕권 신수설, 왕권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는 그 근거가 되는 성경 구절이죠. 역대 그 절대 군주들이 자기 정당화를 위해서 이 로마서 십삼 장을 인용을 많이 했죠. 아, 그, 그런데 사도 바울로서는 그 로마 시대, 그 예수님도 그랬고 로, 사도 바울도 로마 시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로마 정권이 사악한 정권이라고 하더라도 로마 정권에 대항했다가는 기독교가 예, 뿌리째 뽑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한 것으로 어, 봐야 되겠죠. 어, 사도 바울의 한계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가 이 왕권 신수설, 두 번째는 아, 여자들은 무조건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 세 번째는 노예제도를 인정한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에, 사도 바울이 그 에베소서 육 장에서는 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에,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그렇게 얘기한 걸 보면은 에, 이 땅의 권세가 어, 이 악한 영들하고 관련이 있는 것을 또 간파하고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사도 바울이 또 뭐, 어, 여자 성도들 아주 뭐 존중하고, 어, 그런 전제에서 지나치게 여자들이 나설 때 그 당시에 그 남성 위주 사회에서, 어, 기독교가 또 비난받을까 봐 그런 얘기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노예제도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어, 빌레몬서 같은 데에서 사도 바울이 빌레몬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걸 알 수 있잖아요. 에, 이런 점에서 사도 바울의 여러 가지 서신도 전체적 종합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죠. 우리 주님의 경우는 어땠는가? 주님 경우도 아, 그야말로 그 로마의 압제 가운데, 로마의 학정 가운데 그 이렇게 복음사역을 하셨죠. 그리고 제자들이 늘 아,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언제입니까? 그것은 다윗의 영광의 시대가 다시 재현될 때가 언제입니까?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다녔던 것이죠.
근데 주님께서는 뭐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너희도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아, 우리 주님의 나라는 하늘의 영의 세계에 속한 것이지 땅의 육적인 물질의 세계에는 상관이 없다. 이런 말씀하신 거죠. 아, 주님은 정말로 완벽하신 말씀을 늘 하시는데, 에, 그 국가와 교회의 관계에 관해서도 어, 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예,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그 세금 바치는 문제에 관해서 어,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건데요. 어, 마태복음 이십이 장 공관복음에 이제 바리새인들이 와서 어, 로마 황제에게 세를 바치는 게 옳습니까? 어, 그럽니까? 물었을 때 주님께서 아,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와라. 데나리온에 누구의 화상이 있느냐? 누구의 그림이 있느냐? 가이사이다. 그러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 주님께서는 분명히 영과 육, 성과 속, 천국과 땅, 하늘과 땅을 분명히 구별하셨죠. 우리가 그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 영에 속한 성령의 사람이 될 때 천국에 들어간다. 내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정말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 놀라운 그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 뜻 가운데 찬란한 그 태양 가운데 모든 것을 밝히 깨닫고 그 네, 정말로 주님의 뜻을 위해서 전진하는, 주님 천국 확장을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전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어, 다니엘서에 보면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환상을 본 것을 다니엘이 그 풀잖아요. 아, 막 머리는 막 황금상이었고 막 그 가슴은 뭐 어떻고 뭐 발 열 가락은 뭐 쇠였는데, 아, 그 마침내 손으로 뜨지 않은 돌이 날아오더니 다 망가뜨리더라. 다 박살내더라. 그 손으로 만들지 않은 돌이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에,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그러시잖아요. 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은 가루가 될 것이고, 어, 이 돌 위에 그 사람이 돌 위에 떨어지면 깨어질 것이고, 어, 이 돌이 그 위에 떨어지면 가루가 될 것이다. <laughs> 우리 인생들 결국은 주님 안에서 가루가 되고 새롭게 창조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어, 천국의 신령한 자녀로 창조될 것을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어, 이 영과 육의 문제를 잘 구분해 가지고 어, 영적인 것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죠. 아멘이죠. 그런데 육적인 것들은 어, 그 반대일 수가 있다. 육적인 것들은 사탄 마귀에 속한 것이다. 그래서 어, 주님께서 어, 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에, 주님의 나라 천국은 어, 성령의 나라, 이 세상은 육적인 땅의 세상은 에, 사탄이 주님을 시험할 때도 아, 이 땅의 모든 영광, 부귀 영화를 내가 가지고 있다, 뭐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근데 이제 주님께서 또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결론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성부, 성자, 성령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똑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우리 국가와 교회의 관계, 우리 성령에 따라 사는 삶과 이 세상의 삶, 우리가 뭐 땅에 발을 디디고 있는 동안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뭐 관여를 국가와 뭐 사회, 뭐 세상과 관여를 안 할 수 없죠. 어, 그런 데 있어서 어, 우리는 늘 그 영적인 일과 육적인 일을 잘 구분해서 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먼저 구하고 어, 영적인 일을 중심으로 그 할 때 하나님 정말로 사랑하시고 함께 계시고 아, 우리를 도와주시는 어, 천우신조의 임마누엘의 삶이 예, 날마다 우리에게 체험되는 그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어, 육적인 것들, 국가, 땅의 국가는 육적인 것들인데 그 결국은 뭐 어, 국가는 필요악, 사실은 뭐 필요악적인 측면이 예, 그 더 많은 거 아닐까요? 어. 만약에 뭐 사도 바울도 로마 십삼 장에서 권선징악을 얘기합니다만 악이 없다면 뭐 국가가 필요 없는 거죠. 악 때문에 국가가 존재하는 게 아닐까요?
어, 우리 그 기독교인들이 지금 뭐 태극기 부대 뭐 이렇게 막 나서기도 하고 막 그, 어, 그, 아, 정말 원통이 하기도 하고 그러는 걸 많이 보는데 <laughs> 우리 남한 정권이 아무리 악독해도 북한 김정은 정권만 하겠습니까? 그 남한 그 기독교인들은 어, 남한 정권에 대해서 그 어, 정말로 그 정신을 차리고 어, 지도자들에게 성령님이 계시를 그 줘서 정신을 차리고 <laughs> 똑바로 통치하도록 기도를 할 이로되 어, 정말로 북한 동포들을 생각한다면은 북한 정권이 하루빨리 교체되기를 어, 요즘 뭐 그 미국의 트럼프 정권도 그랬다든가, 트럼프도 그랬다든가요. 그 미국도 야 이거 김정은이 가지고 안 되겠다, 정권 교체 외에는 길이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오히려 북한을 생각하고 그 북한이 바로 되기를 그쪽에 남한 기독교인들이 집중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 그, 어, 그 기독교인들이 예언자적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참 좋은 예가 히틀러 정권, 사악한 정권이잖아요. 어, 그런데 그 히틀러가 막 유대민족들을 막 박살내려고 하고 막 이런 일에 대해서 당시 그 신학자였던 칼 바르트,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는 칼 바르트라고 합니다. 칼 바르트에 관해서 어, 뭐 네이버나 구글 들어가서 한번 그, 아, 이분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그, 예, 읽어볼 필요가 있는데, 아, 그분이 그, 야, 히틀러 정권은 이건 그 반기독교적인 정권이다. 우리는 협조할 수 없다. 그 딱 선언을 하고 그, 어, 뭐 모임을 만들고, 그래서 결국은 이분이 뭐 티빙겐다 독일의 무슨 교수였는데 거기서 쫓겨나고 스위스로 돌아와가지고 스위스가 다행히 영세 중립, 중립국을 잘 유지했기 때문에 이분이 하여튼 뭐 그 스위스에 있으면서 어마어마한 그 신앙 신정통주의인가요? 그런 그 책들도 쓰고 업적도 남기고 어, 했더라고요. 그 칼 바르트, 본회퍼 이런 그 소수 기독교인들이 예언자적인 사명을 잘 감당한 거죠. 어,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세상 살아갈 때 이런 그, 어, 지금 시대, 민주주의 시대에는 정말로 옛날 로마 시대하고는 완전히 달라졌는데, 어, 그걸 전제로 해서 이 왕권 신수설을 어, 더 이상 타당하지 않다. 어, 시대의 변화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민주주의 사회는 막 엎치락 뒤치락 막 정권이 막 그 다수결에 의해서 투표에서 이긴 쪽이 막 정권을 차지하잖아요. 엎치락 뒤치락 하잖아요. 그 가운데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겠습니다만 우리 기독교인들의 기본적인 사명은 어, 로마서 십삼 장 후반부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야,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아라. 어, 여러 가지 율법이 있지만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 계명 가운데 다 들어있다. 어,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어, 정말로 우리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주님께서도 어, 마태복음 산상설교 가운데 야, 너희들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아주 지고지선한 그 기독교인들이 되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고, 어, 우리 정말로 어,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예, 그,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정말로 원수도 사랑하고, 어, 우리를 미워하는 자도 선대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도 축복하고 모욕한 자를 기도하는 그와 같은 그 사랑의 완성, 음, 경지에까지 다 나가야 될 것입니다. 어, 주님께서 이러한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사랑하시고 늘 함께 계시고 도와주시고 구체적으로 날마다 인도해 주시는 그런 체험이, 저는 또 오늘도 뭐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야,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이런 체험을 했습니다만, 이러한 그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늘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